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함께 자리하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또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 얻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기 물이 없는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한 절씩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아멘. 아, 우리 예수님께서 만약에 이 땅에 지금 사람의 몸으로 다시 오신다면 어디부터 들르실 것 같습니까? 가실 데가 여기저기 많이 있겠죠. 하지만 어, 교회에 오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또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니까 거기 먼저 가보는 게 좋지 않겠어요? 만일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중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는 뭐라고 어, 그분을 맞이할까요? 아우, 그렇게도 고대하던 예수님 드디어 오셨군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감격하며 예수님을 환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 아유, 예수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나가주세요. 우리 예수님 없이도 지금까지 재미나게 잘 지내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참 불편하네요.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아마 어떤 분은 아유, 예수님 계신다고 하더니 진짜 계시는군요. 난 또 안 계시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응답할지 몰라요.
어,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또 옛날로 말하면 성전, 어, 거기에 방문하신 모습, 이게 성, 성경 말씀입니다. 어, 당시 종교의 중심지라고 하는 예루살렘 성전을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은 어, 아주 작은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늘 인파로 북적였는데요. 특별히 유월절 기간, 명절 기간이잖아요. 이스라엘의 해방절. 어, 그때는 백만 명이 몰려들었다고 그래요. 조그마한 도시인데 백만 명이 모였어요. 성전을 보고 또 예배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또 전 세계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참배하기 위해서 순례자로 예루살렘을 방문했습니다. 예수님도 바로 그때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계셨죠. 어, 예루살렘 성전이 어떻게 생겼는가 우리 한번 사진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복원을 해놓았어요. 어, 조그매 보이는데요. 이게 어, 엄청난 크기입니다. 어, 그 성전 대지, 부지가 가로가 삼백 미터, 세로가 오백 미터예요. 자, 그러니 축구장 한 이십 개 정도의 넓이입니다. 굉장히 넓죠. 어, 그리고 어, 지금 다시 그림 보여주세요. 그 성전의 높이가 어, 무려 사십오 미터입니다. 그러니까는 한 십오 층 아파트 건물 되니까 얼마나 높은 건물이에요. 어, 이 어, 성전은요, 헤롯 대왕이라는 분이 어, 세웠는데 어, 비씨 이십삼 년에 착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한 에이디 삼십 년 정도 되니까 어, 한 사십육 년 동안 계속해서 증축을 하고 또 짓고 해서 마지막에 지은 건 육십삼 년에 완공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 팔십, 아, 한 육 년에 걸쳐서, 어, 짓고 또 증축하고 보수하고 이렇게 한 멋지고 웅장한 성전입니다. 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중심지였지요. 정신적인 고향이고 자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성전에 들어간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들어가셔서 그 성전의 화려함과 웅장함에 놀라지 않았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순례 온 참배객들은 모두 이 성전 건물의 웅장함과 그 화려함, 어, 흰 석회석으로 지었고요. 그리고 금을 입혔어요. 그래서 멀리서도 볼 수 있었고, 특별히 해가 뜰 때는 동쪽에서 해가 뜰 때 이, 어, 번쩍하고 비쳐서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위엄에 다 놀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 대해서 전혀 감동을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좀 뜻밖의 행동을 하셨어요. 어, 우리 좀 들어보신 일이 있죠. 예수님께서 소와 양을 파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보내고 또 돈 바꾸는 사람, 환전상의 상을 엎어버렸습니다. 우리 사진 두 번째 거 보여주시면요. 어, 이렇게 이제 굉장히 넓은 성전인데 아까 우리가 본 성전 그 본관은 요 가운데 있는 거고요. 양 옆에 뜰이 있잖아요. 그 뜰을 가리켜서 이방인의 뜰 이렇게 부릅니다. 왜 그렇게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렀을까요? 이방인들이 거기에 와서 예배하라. 우리 아까 노래 불렀던 것 보면 이방인들이 와서 예배하고 열방에 나가서 빛이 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다 성경에, 구약 성경에 나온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도 얼마든지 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방인의 뜰을 넓게 해놓았던 겁니다. 어, 그리고 다시 보여주세요. 왜 이렇게 인색해요? 이거 성, 성전 보여주는데. 에, 그 본관에 아, 높은 건물 말고 그 앞에 뜰이 있는데 거기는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거 둘로 나뉘어져 있어서 여인의 뜰, 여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곳, 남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곳, 그리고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곳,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곳, 이런 식으로 구분이, 아, 구획이 지어져 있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이제 이방인들도 들어오라고 했는데 이방인들은 어, 그곳에 들어와서 예배하기가 참으로 어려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방인의 뜰에서 어, 소와 양, 제물을 바쳐야 되잖아요. 그 제물을 팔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비둘기를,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팔아 사서 이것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제사 드렸는데 그 비둘기 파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오는 사람들은 누구나 성전세라는 것을 내었어요. 반세겔이라고 하는데 인두세예요. 누구나 다 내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그것은 두 데나리온, 즉 이틀 동안 노동자들이 일해야 되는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일 년에 그 정도의 세금을 성전에 내어야 했어요. 그래서 그 돈을 바꾸어주는 이런 사람들이 또 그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성전이 하나의 대기업이 되어서요, 순례자들 수십만 명이 온다 그랬죠. 그들의 주머니를 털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소와 양을 파는 데서 이익이 얼마나 남았겠고, 또 환전을 할 때도 조금씩만 환율 차이, 환차 여러분 아시죠? 환율 차이를 가지고 로마의 동전이 아닌 이스라엘의 동전을 가지고 은전을 바꾸어 준다면 굉장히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삼 절 말씀에 우리 다 같이 한번 그들에게 시작.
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셔서 엄청난 말씀이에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여기는 마태복음에는 기도하는 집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른 성경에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 이렇게 돼 있어요. 만민은 모든 이방 사람들 그런 뜻이죠. 이방 사람들이 와서 그 이방인의 뜰에 와서 기도해야 되는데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는 말씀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예언이고요. 그리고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 하는 것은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너무나 잘 아셨죠. 뭐 당연하지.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약 성경 너무 잘 아셔서 이사야의 핵심되는 부분, 열방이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이다. 그 구절과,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예레미야 시대 때 마치 강도와 같은 이런 제사장들이 성전을 운영하고 있는 것을 야단치시면서 조금 있으면 바벨론에 망하게 될 것이다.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예언했는데 그 구절을 또 따서 이 둘을 조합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그러니 그 말씀의 뜻은요, 이 성전이 하나의 대기업이 되어서 강도와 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 이 성전 운영하는 사람, 이 사람들 자기의 배를 불리고 권력을 이어가는 일에만 몰두해 있는 이 사람들, 그 사람들 때문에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평소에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지요. 그런데 아버지의 집이 이렇게 모욕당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이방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방 사람이 들어올 수 없는 것을 보고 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욕심과 불의로 더러워진 그 성전, 이것들을 내쫓으심으로써 성전을 깨끗하게 만드셨습니다. 이 성전을 중심으로 이익을 취하던 대제사장, 사두개인들, 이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것이지요. 가만 놓아두었다가는 안 되겠다 생각했겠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일이 급속하게 진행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 성전 중심으로 한 종교 기득권들의 손에 의해서 죽음을 당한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예언하신 것처럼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무너질 것이다. 예언한 것처럼 이 헤롯 성전 팔십여 년에 걸쳐서 완공된 가장 위대한 건축물인데 예수님 이 완공 에이디 육십삼 년에 완공된 지 칠 년 후에 성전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도 자랑하던 성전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예루살렘에 가보시면 통곡의 벽, 서쪽 벽만 남아있고 모든 이, 이 성전이 다 무너졌습니다. 우리 한번 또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저건 오늘날의 모습인데 저 뒤에 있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거 있잖아요. 그건 성전이 아니에요. 그건 모스크입니다. 이슬람 사원이고 이 유대인의 성전은 무너져 버렸고 저 앞에 전면에 보이는 벽, 이것이 성전의 서쪽 벽인 통곡의 벽. 무너질 때 사람들이 전부 통곡했기 때문에 통곡의 벽이라 일컬어지는 아, 그런 큰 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생각해 볼 때 너무 두렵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 교회에 들어오신다면 어떻게 하실까? 혹시 우리의 위선을 책망하시지는 않을까? 혹은 지도자들이, 저와 같은 지도자들은 마치 종교 장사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팔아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소비자처럼 잠깐 와서 말씀을 듣고 이것으로 내 종교생활 다 했다 만족하면서 돌아가게 되는 이 심령의 근본적인 변화가 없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이웃을 정말 따뜻하게 대하는 마음이 없이 이렇게 하나의 종교 제도화된 종교 행위에 불과하다고 하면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할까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국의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이천 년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타락한 교회 가운데 하나이다. 교회들마다 어려운 문제가 없는 곳이 없는데 그것은 어떤 진리를 추구하느라고 그런 데서 오는 투쟁이 아니라 이권을 두고 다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신다면 우리에게 과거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셨던 그 일과 똑같은 일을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 이들을 보고 노하여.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 예수님이 장사하는 사람 내쫓고 환전상에 돈을 엎어버리고 비둘기 다 날려보내고 이런다는 소식을 듣고 잘못하면 그 성전 시스템이 무너지게 생겼잖아요. 내일도 와서 또 이렇게 하고 모레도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게 줄이 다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 성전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 대제사장이었거든요. 당시에 가야바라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었는데 아, 가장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의 부하들을 이끌고 나온 겁니다. 예수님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건가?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왔어요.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어떤 일이에요? 이상한 일이? 그 환전상 쫓아내는 일, 비둘기 날려보내는 일, 소와 양을 다 몰아내는 이 일들, 이것을 본 거예요. 또 예수님이 거기서 병자들을 고쳤거든요. 어, 지체장애자들이죠. 맹인들, 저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왔는데 예수님이 이들을 고쳐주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보았어요. 마침 그때 어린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호산나라는 말의 뜻은 우리 잘 아시죠? 주여 이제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에요. 메시아가 오면 그 메시아를 환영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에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무슨 뜻이에요? 메시아의 별칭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 어린아이들이 메시아여, 왕이시여, 우리에게 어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대제사장이 볼 때는요, 반란의 징후로 보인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메시아 왕이 되어서 성전에 와서 성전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것이 아닌가. 그 성전에서 이 장애인들 이런 사람들만 오면 쫓아내곤 했거든요. 예수님은 그들을 영접하시며 그들을 고쳐주었거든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는데 이것을 말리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성전 시스템을 다 무너뜨리겠다, 교회를 망가뜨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만 예수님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지금 뭐 하고 있는 짓이냐? 이런 뜻이죠. 우리 십육 절 말씀 예수님의 대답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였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내가 다 듣고 있다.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노래 부르는 것 다 듣고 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시편 팔 편 말씀에 있는데요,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이 성전에 와서 노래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 하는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서 이 어린아이들이 나를 향해서 노래하고 있는 이 이들의 노래야말로 순수한 찬송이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은요, 자기에게 나와서 병 고치는 그 장애인들, 그리고 자기를 향하여 노래하는 이 어린아이들에게서 희망을 보신 겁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성전의 모습은요, 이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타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몇 사람이, 어린아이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누구예요? 그 사람들이 장애인들, 자기의 이 지체 장애 때문에 걸을 수가 없고 눈이 멀어서 볼 수가 없고 그래서 구걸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 그러나 그 마음속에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은 희망을 보았습니다. 젖먹이와 어린아이들 같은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아이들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 그 속에서 어른들의 세계는 이미 타락했지만 아이들의 세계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정치와 종교가 다 같이 타락한 시대에 예수님께서 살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순전한 심령으로 우리 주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종교 시스템이 타락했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순수하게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에는 안 나오지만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 보면요, 한 과부가 와서 헌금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와서 헌금을 많이 내죠. 왜냐하면 그 성전을 다시 보수하고 지어야 되니까 금을 내고 은을 내고 많은 돈을 헌금했어요. 그런데 과부는 와서 엽전 두 잎을 내었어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백 원짜리 동전 하나 넣은 겁니다. 예수님은 그 과부를 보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과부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많은 사람이 막 자기의 부를 과시하면서 헌신하고 이렇게 하는 것, 예수님께서 그 기쁘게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무너지지 않고 지금까지 유지될 수 있었던 까닭은, 이렇게 타락한 시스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아, 무너지지 않은 까닭은 바로 이와 같은 과부와 같은 사람, 순수한 마음으로 어, 자기의 가진 것을 바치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겉모습으로 볼 때는 어때요? 헤롯 대왕이라는 위대한 왕이 그 건물을 멋지게 지었죠. 사십오 미터 되는 지금으로도 상상하기 힘든 건물 아니에요. 옛날에 어떻게 그런 기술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돌들이 이 하나가 십 미터짜리 되는 이런 큰 돌입니다. 이런 돌이 어떻게 어디서부터 올 수 있었단 말이에요? 정말 불가사의한 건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거기에 황금을 입혔어요. 사람들이 다 그것을 보고 그 부와 어, 위엄과 화려함에 놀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눈도 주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살피시는 거예요. 혹시 우리 교회에서 어쩌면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주님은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너무 어려워서 봉사도 할 수 없고 헌금도 할 수 없지만 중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주님께서 버리지 않습니다. 자기의 삶이 부끄럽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나올 수도 없어서 저 멀리서 가슴을 치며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눈물을 흘리는 이 작은 사람들, 세리와 같은 사람들, 그들의 눈물을 우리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분명히 그렇게 믿어요. 우리 기독교를, 우리 교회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은 위대한 사람, 높은 사람, 지도자, 설교하는 사람, 찬양 인도하고 앞에 나서서 뭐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저 작은 사람들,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사람들, 내 삶의 곤고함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교회를 유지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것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라는 조직이 아무리 잘못을 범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도 아주 소망이 없는 법이 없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다윗의 자손 나타나기를 원하는 구도자들이 있다면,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을 노래하는 어린아이들이 있다면, 자신의 죄와 고통에 대하여 번민하며 대답을 찾는 젊은이들이 있다면 거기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께서 과거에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찬양을 받으시던 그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작은 이들의 찬미를 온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성전에서 우리 주님을 찬미하던 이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